안녕하세요. 친구들하고 커피숍에서 잠깐 누구를 기다리거나 시간을 많이 보내야 할 때 그때 친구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잠깐 쉬는 게임으로 할리갈리를 선택했습니다. 할리갈리는 어, 두 명에서 네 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카드는 제가 가져온 거는 스무 장이에요. 그래서 스무 장이 가지고 종을 가운데 놓고 카드를 나눠서 똑같이 네 사람이 골고루 같은 숫자를 가지고서 카드를 이렇게 네 명씩 나눠서 가지고 이제 게임을 시작합니다. 근데 첫 번째 이제 게임을 시작할 때 가위바위보를 정해가지고 이긴 사람 순서로 시계 방향으로 하는데 한 장씩 제끼는데 이긴 사람이 제낄 때 제 앞으로 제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볼 수 있는 카드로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저, 저, 어, 뒤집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내 앞으로 아니라 상대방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카드를 뒤집어서 한 장씩 이렇게 하고, 카드가 여기에서 이제 같은 카드가 이제 나왔을 경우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떨리다 보니까 내가 맞춰놓고 했는데도 이게 뒤집어, 뒤집어졌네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한 장씩 순서대로 도, 도집는데 같은 숫자가 다섯 개의 과일이 나왔을 때 먼저 종을 칩니다. 서로 이게 스피드를 유하다 보니까 먼저 맨 밑에 종아, 종의 밑에 가까이 치신 분이 가지고 가, 가게 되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과일이 돼서 숫자가 같은 숫자가 안 나왔는데도 종을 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본인이 이 숫자가 다섯 개 과일이 안 나왔는데 치신 분이 자기 밑에 있는 이 카드에서 골고루 한 장씩 다른 분들한테 나눠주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다 가서 게임이 끝날 때는 두 사람이 남을 때까지 계속 진행이 가능하고요. 두 사람이 남은 중에서 카드가 가장 많이 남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쉬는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면서 친구들하고 시간 보내기에도 좋고 어느 가족들하고도 같이 하는 게임이 추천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커피숍 어르신이나 노인정에서도 부모님들하고 같이 시간 보내기도 좋은 할리갈리 게임입니다. 이상입니다.